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유니온파크, 하남 유니온파크의 가루랑 저희 첫째랑 유니온파크에 왔습니다. 예. 물론 목줄도 갖고 왔는데 지금 사람이 없어갖고 이렇게 놀고 있네요. 유니온파크가 강아지랑 오기 정말 좋네요. 뛰어놀기도 좋고. 말티푸 가루는 여기 오면 정말 잘 뛰어놀기 좋네요. 항상 강아, 저 놀이, 강, 장난감을 안 갖고 오다가 장난감 갖고 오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렇게 뛰어놀게 해주고, 그래서 집에서 발 씻겨놓고 이렇게 놀아주면 엄청 좋, 잘 자고 잘 놀더라고요. 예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가루! 안 돼!